이건 칼크림이고 이건 최근에 산 헤어오일입니다.
샀는데 그때 반응이 좋아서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비싼 거예요. 다시 하려고 보니. 근데 뭐 헤어오일이랑 같이 사면 할인해준다고 해가지고 제 나름의 합리적인 소비라고 생각을 해서.
헤어오일을 샀습니다. 이 헤어오일 향 되게 좋아요. 제 돈, 재산. 그리고 오늘 양말은 타고 신을 거예요. 얼마 전에 신세계 강남에서 샀는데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만 팔천 원인데도 불구하고 샀습니다.
까는 게 좀 너무 심하다. 꼬리 자르는 소리 잘 어울리는데? 확실히 빨리 보이네.
And baptizing their disciples themselves.
오랜만이긴 하다.
버스 봐봐, 버스.
으, 으, 강남이다.
Although in fact it was not Jesus.
멋지게 엑셀하는 모습 찍고 싶었는데.
안 돼, 빨리. 키보드.
여기 물건이 이렇게 많아? 이러면서.
우와, 야, 저기 음식점도 있어. 아, 좀 피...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어, 전, 우와, 무슨 제주 청귤 메밀국수가 뭐야?
우와.
저거 좀 신기하다.
신기하다.
일단 원래 내 스타일이라면 들기름 나쁘지.
어, 나도인데.
아, 침 넘어간다.
얘로 할게요.
저도요. 우와. 어, 이게 되게 진짜 많다. 우와.
뭐 되게 많아, 여기. 아, 나 이거 얼마 전에 먹었는데.
오만정이래.
나 이거 밀키스 맛나.
어. 혼자 드셨어요.
아, 미안. 나 혼자 먹었어.
혼자 욕심쟁이시.
다음에 너 불러서 먹을게.
얼마야?
봐봐, 팔천구백, 오천구백 원이다, 이거. 우엉도시락.
어, 비싸네. 우엉 맛있겠다.
음, 싸진 않아.
키트도 있어.
어, 이런 거 다음에 해볼까?
키트. 어, 좋다.
약간 무인양품 체험하기.
음, 어, 저는 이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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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춘향 옥수수.
쭈쭈쭈, 쭈쭈쭈, 쭈쭈.
달달달달.
어머, 어머, 선생님. 어머, 어머, 선생님 딱 좋아하시게 생겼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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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날.
아버지가 드실 법한 비주얼인데?
진짜.
하나 먹어볼까?
어, 하나 먹어.
누룽지 과자 김치맛 어때?
하나 먹어.
맛보자.
나쁘는 걸로 해. 이거 진짜 딱 내 스타일인데?
어머, 어.
이렇게 입고 싶다.
어머머머, 이것도 너무 비싼데?
아, 누가 사준다면 생각해볼게.
아니야, 점프수트가.
아, 깜, 짬프스트가.
점프수트가. 이거만 how much? 오, 나쁘지 않아.
오, 야, 괜찮은데?
야, 네이비다, 네이비.
야, 너무 괜찮은데? 하나 살까?
어, 어, 이게 탄탄해, 짜임이.
아, 나 내 옷에 돈 너무 많이 썼어. 아니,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 나 여기.
어머, 강남 좋다.
야, 좋지.
어.
강남 완전 최고야.
너무 예뻐. 전시장 같아.
너무 예뻐.
우와, 예뻐.
집에
책 좀 읽어.
매장처럼 되어 있네요.
어, 여기 어, 내가 좀, 좀 열심히 꾸며봤어.
집에 손님이 많으시네요.
옷, 아, 네. 다, 다 다리 좀 넓어가지고.
일하, 일하시는 직원분도 많고.
아, 그럼요. 다 인사하세요.
무슨 책을 읽고 계시죠?
어, 나물이란 책인데요.
응?
나물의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새 나물을 좋아하면서 이제 뭐 그러고 있어요.
네. 아, 그쵸. 위가 또 안 좋으시니까.
아, 네. 위장이 또 안 좋아가지고.
하지만 오늘 뭘 먹는다?
냉동생선 벌써 맛있어.
평소에 나물을 즐겨하지만 오늘은 냉삼을 먹는다.
오늘은 약간 치팅 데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치팅 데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귀여운 거 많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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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귀엽지?
어, 이거는 mashed potato 같은 거 으깨는 건가?
아, 어머, 어머. 그럼 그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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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도 한번 눌러야 해.
어머, 어머, 어머.
굿,
연마제 재건하신 거죠?
어, 아, 이제, 어, 네? 그게 뭔데? <laughs> 어, 그거 뭔데? 어떻게 하는 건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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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렇게 손을 씻으셨어요?
잡수세요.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제 손은 항상 깨끗해요.
당황스럽네. 아.
찍어주십시오. 아니, 있을. 어떠세요? 맛있나요?
고소해요, 고소해.
진짜 맛있다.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음.
존맛.
김치라면 진짜 스프 뿌려서 먹는 맛?
어어어. 되게 매콤하다.
음. 맛있다. 맥주 땡긴다.
음, 존맛, 존맛. 아,
이런 숨은 명소가?
아, 난 이렇게 길 가다가 이런 데 발견하는 게 너무 좋아.
나도.
차 먹으려니까 이런 데 많이 보이네. 아니, 여기 간판, 여기는 세련됐고 여기는
어, 여기는 카페랑 같이 있어서 또 그런 묻어가는 느낌?
오늘이 제일, 오늘이 제일 예쁘다.
구조도 되게.
감사합니다. 아, 고생했어.
내 사랑 파채.
진짜. 아무튼 그래서 너무 맛있게 생겼어. 짠! 음, 너무 맛있어. 얼른 먹어봐. 한 입 먹어봐. 나 냉삼 처음이잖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후레쉬도 한 병 주세요. 아, 근데 여기 너무 맛있는데?
근데 너무 맛있어. 고마워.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Down came the rain and washed the spider out. Out came the sun and dried up all the rain.
진짜야.
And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spout again.
알았어. 맛있겠다. 먹으래. 먹으래. 나 옥순 같은 언니들한테 간택받는 게 소원이야. 아니, 걔는 웃기지 않아. 얼마나 이기적이냐면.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너무너무 싫어. 기분이?
여기는 강남 여행.
난 이쪽은 처음이야.
강남양인데 호텔 많고 그래서 여행 온 기분.
그러네. 우리 체크인하면 되나요?
그니까. 아, 나 그리고 술 마셔서 그래.
어디요? 아.
어, 술 마셔서 기분도 좋고 그래가지고.
기분이 좋아지지 않.
진짜 근데 약간 바람이 여행, 어, 여행 왔을 때 그 찰랑한 느낌?
찰나다
제주도.
음. 고기 냄새 나, 나한테.
아, 망했어. 이렇게
좀 늦었는데?
망했어.
망했다.
아, 망했어!
뭐야?
십 초 왜 이렇게 짧아? 십오 초는 줘야지. 망했어.
망!
아.
엄청 밝다.
오! 예쁘다.
킬칸 느낌.
그니까. 아니요, 그건 아니지만.
엠 순이에요?
슬슬. 생맥 안 먹어? 짠, 짠.
몰라, 나도.
언니 그래도 우리랑 노니까 좋지? 따봉해줘.
앙따봉.
남자친구 생겨도 우리 버리지 않기다. 아니라고 안 함. 아, 이 언니!
알겠다고 안 함.
짠 기념, 짠!
미쳤어.
경기버스는 아직 멀었으니 조금 데려다 줄게.
괜찮아?
어.
데려다 주는 지은이 최고.
아, 아니, 한 중간까지만 데려다 주게. 언니 다 아니고 중간까지.
말이 바뀌었네. 엠.
언니보다 우리 집이 더 멀어. 아닌가? 근데 오늘 이거 찍은 걸로 컨텐츠가 될지가 고민이다.
We'll go to the park, laugh away the blues.
People will stare, asking have they lost their minds? And when it gets dark, we'll play our favorite tune. Heart and soul, dance under the moon. When my dream.